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번개 쳐라!
준비 완료. 하야!
어머, 귀여운 짓을 하시네요. 자, 잠들 시간입니다.
아! 아파! 아!
마법의 힘으로 모두를 지킬게요. 제가 나설 차례인가요?
아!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소탕합니다. 뇌신!
자, 침착하라고. 창술 보러 오세요!
좀 더 반항해보시죠. 당신만을 위한 악몽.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아!
준비 완료. 뻗어나가라!
<laughs> 어리석으시군요.
짐이 되지 않을게요. 도와주세요.
도와줄게. 아, 아파. 아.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일성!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더 끔찍한 악몽 속으로 같이 가시죠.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하이!
자, 침착하라고.
어머, 귀여운 짓을 하시네요.
마법의 힘으로 모두 지킬게요.
<laughs> 어리석으시군요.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훌륭한 마법사가 되고 싶어요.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번개 쳐라!
준비 완료. 예!
좀 더 반항해보시죠. 당신만을 위한 악몽.
짐이 되지 않을게요. 아픔을 치유해줄게요.
아파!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여기요!
기다렸습니다.
자, 침착하라고. 빛과 정의!
<laughs> 어리석으시군요. 울부짖어라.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섬멸한다.
준비 완료!
좋아요.
준비야!
어머, 귀여운 짓을 하시네요.
마법의 힘으로 모두를 지킬게요. 제 힘이 도움이 되기를.
승리는 눈앞에 있습니다. 발도.
자, 침착하라고.
<laughs> 어리석으시군요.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야! 아!